제가 진짜
무서워. 무서워. 병 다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진짜로?
진짜 여기 너무 무서워. 아, 여기 교도소 아니야? 교도소 아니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미니 비니예요. 아니 오늘 종로 일대 힙한 카페를 가보려고 모였는데
네. <laughs> 아 진짜 얼마나 힙한지는.
서울에 진짜 할렘이 있다면 진짜 저는 저 종로 이 탑골공원 일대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 언니 조심해. 아니
이쁘대.
지나가는 아저씨들.
근데 할아버지 걸어오더니 나 이러는 거야.
아니 잠깐만, 다 쳐다보고 저 남자, 여러분 남자의 눈길 시선 받고 싶으면 여기로 오세요.
10분의 9가 다 혼잣말하고.
은영아,
진짜 여기 너무 무서워.
파고다 여기. 아니 파고다 하면 중간에 파고다 하다더니 여기 아니야? 와, 나 저런 거 처음 봐.
도박장이에요, 여러분. 미쳤지? 도박쟁이들 돈 주고.
은영아 여기야. 은영아 여기야. 명다방 여기야.
야! 무서워. 병 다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진짜로?
아니 너무 아닐 것 같긴 한데. 아 빨리 가보자. 나 진짜 처음 봐. 앞에 단란 주점이 있네.
아, 라이트한데? 밝아요.
아 왜냐면은 아 지금 아 그러니까 앞에 단란 주점이 있어.
그냥 진짜 카페예요. 카페인데. 아 진짜 너가 알아본 다방을 가는 거야?
어.
여기가 내가 말한 그 메인 할렘 스타일이신데 여기서 장기 드셔.
야야야. 장기 드시고.
어, 너 아는구나.
어. 노상장기 여기서 드시잖아. 여기 자판기 알지? 알지? 200원인가?
여기가 제일 핫해. 내가 봤을 때 종로에 제일 핫한 카페야.
어, 여긴데? 여긴데? 여기다. 여기다.
와. 아, 빨리 들어가자.
아니 거의 세트장인데?
아니 이걸 여기 지금 세트장? 아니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여기로 가야 되는.
야 이거 야
아, 화장실 나 그냥 참을게. 끝날 때까지.
한번 이용해보고. 아, 여기 어르신들 상대로 하셔서 빨리 끝나는 거예요?
저희 한 20분만 있다가 가도
아.
저희 여기서 커피 마시고 가려고 여기.
되나요? 한 20분만 있다.
네.
이따 가도 돼요?
20분이면 괜찮아요.
아, 네.
아, 네, 딱 20분.
금방 이따 갈게요.
감사합니다. 다방 커피 하나, 쌍화차 하나.
쌍화차 하러 한번 가자.
민정이 혼자 지금 응팔 찍고 있는데? <laughs> 덕선이 아니에요?
그 너무 걱정했어. 쌍화탕 안에 계란 들어가면 진짜 많이 못 먹을 것 같긴 한데.
다 돼버렸어요?
응.
올리고.
네.
나 이거 근데 이거 계란 터트려 봐도 돼? 아 그냥 안 터트리고 한번 먹고 한번 먹어볼게.
이거 안 터뜨리고 먹고.
근데 진짜 건강이 느껴져.
맛있을 것 같아. 응. 계피 오졌다.
지금 향만 맡아도 너무 건강해서 이제 됐어. 다 마셨어.
어!
맛있어?
어머.
와, 정민 언니 완전 표정 관리.
잠깐 이거
아니 엄청 달 줄 알았는데 안 달아.
근데 이게 먹으면 한 잔 마시면 원래 감기 완전 다 낫는다고.
야, 근데 약간 진짜 약간 그 한의원에서.
근데 진짜 한방 맛이 나긴 해. 그래 언니 그렇게 잘 먹으니까 나도 한번 진짜 제대로 먹어볼게.
맛있는데? 나 엄청 막 달 줄 알았어. 야, 내 노른자 그.
아, 내가 위에 그 계피 그 덩어리 가루를 먹었네.
<laughs> 글쎄 이거.
와, 해 떴다.
졸기.
해 떴다.
아, 에휴.
필요하네.
<laughs> 야한데?
언니 이거 가지고 당뇨 유설아, 언니 먼저 잡수세요.
근데 원래 터진 거 맞아?
뭐야? 어 진짜?
맛있는데? 뭔가 깊은 맛과 더 진해졌어 엄청. 비린 맛 안 나. 마비 걸렸네. <laughs> 왜 그래? 박진영이.
아니 여러분, 더티 커피 아니에요? 요즘 유행하는?
아!
아니 더티 커피예요?
네, 저는 이제 이걸 먹어볼게요. <laughs> 괜찮아, 뭐 설탕 2스푼에 난 프림 1스푼.
난 프림이 뭔지도 사실 잘 몰라. 뭐야?
진짜? 그냥 우유.
나 지금 모른다고 무시한 것 같은데 똑바로 얘기하라고.
아, 네가 해봐.
분유 가루?
그러니까 분유가루? 그냥 약간
분유가루를 왜 넣어 커피에?
그러니까
거봐, 다들 모르면서 왜 아는 척해.
라떼는 그러니까 다방 커피는 이렇게
아내는 여자보다 아름답다.
커피엔 언제나 프리마.
먹어볼게. 오!
프리마.
설탕을 안 넣네.
일단 아메리카노 시켜놓고서 우유 좀 주세요 하고 우유를 약간 타서 먹는 그 딱 그 맛이긴 해.
라이. 네네네네.
근데 맛있는데?
똑같아. 맛있죠? 근데 여기다 이제 설탕 몇 스푼.
아, 그냥 털자.
아이고. <laughs>
아, 진짜 욕 나왔어. 미안.
정말 진짜 맛. 딱 정확히 인정.
맛있어.
이게 얼마야?
이거? 이건 안 써있어.
4,000원이나?
써있고 이거 10,000원 아니야? 이거 호텔 커피 아니야?
10,000원이야?
미안해, 그냥 아메리카노.
근데 진짜
근데 이게 왜 맛있다고 느껴지냐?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의 입맛은. 아, 네, 저희가 이렇게 좀 길거리 가다가
여긴 진짜 뭘까?
진짜
누가 갈까? 어떻게 생겼을까 하는데 있잖아. 막 무슨 게임랜드? 무슨 바다 이야기? 아, 바다 스토리?
그러죠 언니, 우리 진짜 죽어. 그래서 앞으로 네, 여러분들이 좀 댓글로 이런데 궁금해요, 이런데 한번 가봐 주세요라고 하면 저희가 다음에 또 만나요.
대신 가드리겠습니다. 다음. 안녕!
안녕. <laughs> 나 사설탐정이야.
우리가 고령했나?
이 오빠 하나 왜 이렇게